7, 8, 9,
저렇게 들어가는구나.
힘이 없는 것 같아. 힘이 없어. 힘이 없어.
그래, 들어갈 것 같아. 아, 들어갈 것 같아.
밥을 편의점 도시락 먹어서 그런지 힘이 없네. <laughs> 자, 돛대입니다. 아, 넘어간다. 아깝다. 아, 조금 두꺼웠네.
턴,
아, 좀 길다. 딱 맞는데, 딱 맞는데.
아이고,
아, 모으는 두께로 이렇게 치면은 쫑이 날 수도 있고 저렇게 좀 길어지고 그게 문제예요.
턴,
맞으면 내볼 되는 거니까. 우리 싸구려 다대 안 치잖아요. 보이나요? 돛대인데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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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. <laughs>
두 개 맞기를 바랐는데.
아, 쉽지 않았어요.
<laughs> 택도 없는 꿈이네.
그래도 잘 쳤어. 하나라도 맞았어.
턴, 1,
이래 올려, 먼저 이래 올리는 맞아, 미리.
너무 짧다. 와. 야, 쫑까지 끌면서 잘 쳤는데.
턴,
롯데. 아, 두꺼워 그것도.
턴, 2,
왜 한꺼번에
1점.
2, 마이너스 1,
두 개 터치되지?
<laughs> 두 개씩 올려주네.
두 개 터치되지?
응, 아, 회전이 있다.
자, 지금 돛대가 계속 지체되고 있어요. 어우, 비껴치기 이렇게는 힘들고. 요거 비껴치기 쳤으면 좋았는데 처음에 본 거. 요거 비껴치기가 가기 좋죠. 예. 자, 나도 비껴치기. 어려운 각 이런 거는 비껴치기가 거꾸로 돼 있으니까.
그렇게 내려가는구나. 음, 안 될 것 같았어.
회전 있어? 그렇지, 쓰리코로. <laughs> 세이 쓰리코.
2, 3,
아이고, 짧아 짧아. 아이고, 너무 대충 쳤네 이걸. 아, 계속 돛대입니다. 이거 돛대가 어려워요. 오, 잘 쳤는데, 아, 짧아. 아, 좀 두껍게 들어갔어요.
턴, 1, 2, 3,
어,
4, 5, 6, 7, 8, 9, 10,
황스위치.
11, 12, 14.
아우, 야, 이거 끝까지 실수하네. 에이, 눈 감고도 맞출볼을 저렇게. 이제 슬슬 쳐야죠. 끝날 때 됐으니까. <laughs> 자, 덧대야지. 아, 덧대가 또 쉽지 않네요. 끌어야 되는데. 예, 이건 끌어야죠. 지금 7연공. 뒤로 끌리게. 오! 아, 끌릴래다 말았어. 두께는 좋았는데요. 예. 아, 돛대가 쥐약이네. 돛대가.
턴. 1, 2,
어우, 맘먹으면 다 치겠는데 이거 안 되고.
3,
어! 약해, 약해, 약해. 아이, 급하게 쳤어. 아이씨. 에이. 이렇게 마음이 바쁜 일도 없는데 이렇게 급하게 치나 몰라. 자, 돛대 드디어 왔어요. 이제 풀어야 돼.
빠질 데가 없다. 빠질 데가 없어. <clears throat> 빠질 데, 아! <laughs> 이게 왜 그게 빠지냐? 아니, 그걸 어떻게 하면 무조건 있는 볼인데 왜 빠지는 거야? 아, 나 참.
와.
신기하네. 이거 안 빠지는 볼인데.
너무 소심해.
빠질 수 없는 볼인데 왜 빠져?
턴. 1.
야, 보여라. 야, 쉽지 않네. 아, 봤어. 딱핑. 너무 쬐끔 보여가지고.
1 마이너스 턴.
자, 마지막 이닝입니다. 이번 판. 쌍방울이 왔는데 그냥 맞추기에는 쉽지 않은 볼. 뱅크로 쳐야 되는데. 쓰리뱅크로. 멋쟁이. 이왕이면 뱅크 칠 거 쓰리뱅크로 멋지게 맞추겠다. 좋죠. 쿠션 연습하듯이. 멋쟁이. 오! 됐다! 우와! <laughs> 이게 쿠션이었으면 얼마나 좋아. 돛대잖아, 돛대. 그러니까, 아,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예. 지금 예행 연습한 거예요. <laughs> 자, 이제 쿠션. <laughs> 야, 너무 잘 쳤다, 이번에. 예. 이제 하니까 되잖아요. 점점점. 아까부터 좀 되잖아. 예. 처음에 아예 어제 며칠 전만 해도 각을 아예 몰랐는데, 오, good shot. 자, 이제 마무리. 근데 중요한 건 마무리가 한 번밖에 기회가 없다라는 거. <laughs> 야, 이게 그게 쿠션이었어야 되는데, 돗대에서 와가지고. <laughs> 아, 재밌다, 재밌어. <laughs> 이렇게 저점자들 트레이닝 시키면서 게임하는 게 이렇게 재밌습니다. 자, 마무리를 한 방에 끝내야 되는데, 마지막 기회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. 이것도 나한테 걸리면 야짤없는 볼인데 우리 연정님이 치기엔 좀 어렵죠. 아, 알다마가 더 치고 싶은 거야. 알았어. 나중에 승급시켜드릴게. <laughs> 바로 120으로 승급시켜드릴게. 자, 나는 14개 남았네. 13개 남고
턴. 2.
또 한 개 자꾸, 어이구, 어이구, 이상하게 돼버렸어요.
하나. X 다시 한번 누르시면 돼요.
X.
예, 하나 빼고.
이거 하나 빼고.
2 마이너스 1.
잘못하니까 자꾸 이가 눌러져 버리네.
오, 이거 빠지네. 에이, 실패. <laughs> 한 판 더. 자, 저거 또.
아, 선생님 좀 가야 되는데.
가야 돼?
예, 지하철 때문에.
시간이. 아, 그렇구나.
예, 너무 늦어서.
아, 아쉽다.
예.
아, 아깝다, 아깝다.
한번 더 칠 수 있는데, 정신, 예, 시간 때문에.
우리 또 연정님 한 판 이기고 가면 좋은데 아쉽게 연정님 저 전철 시간이 다 돼가지고, 아, 아깝다, 아깝다. <laughs> 자, 그럼요. 뭐 이기고 지는 건, 예, 이기고 지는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날로 발전되는 이런 모습에 아주 자기 만족되고 시청하는 시청자분들도, 그죠? 네, 재밌죠? 저도 뿌듯하고 가르치면서 아주 뿌듯합니다. 아, 우리 연정님 오늘 또 바쁜 와중에도 잠깐 오셔가지고 또 몇 게임 하고 가시겠습니다. 여러분들, 자, 내일 또 목요일, 내일 오시죠?
네네.
네, 내일 또 목요일 날 많은 분들 오시니까 여러분들 아쉽지만 내일 또 뵙도록 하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쪼록 비 많이 오는데 비 피해 없도록 다들 각별히 유의해 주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산 잘 갖고 오셨죠?
예.
네. 자, 텀블러 챙기시고, 텀블러도 챙기시고.
아, 예.
네, 아까 계시니까.